안녕하세요, 여러분. 역사로 읽는 대한민국 티비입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 고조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배운 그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단군 신화나 팔조법, 위만 조선의 멸망 같은 기본적인 내용 말고 최근 몇 년간 고고학계를 뒤흔든 놀라운 발견들과 연구 성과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고조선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더 역동적이고 더 국제적이며 더 선진적인 고조선의 진짜 모습을 만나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먼저 충격적인 사실 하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고조선, 그러니까 평양을 중심으로 한 고조선은 사실 삼 기 고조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최신 고고학 연구에 따르면 고조선은 무려 세 번이나 중심지를 옮긴 이동하는 나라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고조선의 중심지에 대한 학계의 견해는 매우 단순했습니다. 평양 일대, 그것도 대동강 유역 정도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천구백오십팔 년 중국 요녕성 조양현 십이 대 영자 유적의 발굴을 시작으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 유적에서 발견된 비파형동검과 청동거울들은 기존 학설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물들이 한반도에서 발견된 것들보다 훨씬 이른 시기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이 대 영자 문화는 기원전 십 세기에서 팔 세기경에 해당하는데 이 시기가 바로 고조선의 첫 번째 중심지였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요서지역, 지금의 중국 랴오닝성 서부지역에서 고조선의 원형이 시작되었던 거죠. 이곳에서 발견된 유물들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비파형동검은 물론이고 단유경이라고 불리는 정교한 청동거울, 그리고 각종 청동장신구들이 대량으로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십이 대 영자 사모 무덤에서 출토된 번개무늬 단유경은 현재까지 발견된 것 중 가장 이른 것으로 추정되고 있어요. 이 무덤은 석관묘 형태였는데 무덤의 규모와 부장품을 보면 당시 이미 계급사회가 형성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무덤에서 발견된 청동기들의 품질이에요. 비파형 동검의 경우 길이가 삼십오 센티미터에 달했고 검자루에는 정교한 장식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 십이 대 영자 문화가 다른 북방 문화들과는 뚜렷하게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시기 내몽골 지역에서 유행했던 하가장 상층 문화나 오르도스식 청동기 문화와는 완전히 다른 특징을 보여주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차이가 바로 청동거울입니다. 다른 문화권에서는 꼭지가 하나인 단유경이 유행했다면 비파형 동검 문화권에서는 여러 개의 꼭지가 있는 단유경이 유행했습니다. 그렇다면 고조선은 왜 이동했을까요? 기원전 사 세기경 중국에서는 전국시대의 마지막 단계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연나라가 점점 강해지면서 동쪽으로 세력을 확장하기 시작했어요.
연나라의 장수 진개가 고조선을 대대적으로 침공한 것이 바로 이 시기입니다. 사료에 따르면 이때 고조선이 사방 이천여 리의 땅을 빼앗겼다고 하는데, 이는 현재의 거리로 환산하면 약 팔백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엄청난 영토 손실이었습니다. 이 침공 이후 고조선의 중심지가 요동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요녕성 심양시의 정가화자 유적이 바로 이 시기, 즉 이기 고조선의 중심지로 추정되고 있어요. 정가화자 육천오백십이 호 무덤에서는 정말 놀라운 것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비파형 동검과 단유경 등 무려 사백여 점에 달하는 청동기가 부장되어 있었거든요. 이는 고조선 관련 유적 가운데 가장 많은 수량에 해당합니다. 이 무덤의 규모와 부장품의 양으로 보아 고조선의 왕이나 최고 권력자의 무덤으로 추정되고 있어요. 무덤 길이가 무려 팔 미터에 달했고 깊이도 삼 미터가 넘었습니다. 여기서 발견된 청동거울 중 가장 큰 것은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를 넘었는데 표면에 새겨진 문양의 정교함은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어요. 기원전 육 세기에서 오 세기경으로 추정되는 이 시기는 고조선이 요동 지역에서 상당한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기원전 사 세기경 연나라의 압박이 더욱 심해지자 고조선은 최종적으로 한반도 서북부, 지금의 평양 지역으로 중심지를 이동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고조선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때는 이미 고조선 역사의 마지막 단계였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것은 이 과정에서 고조선의 기술력이 오히려 더욱 발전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청동기 제작 기술에서 혁신적인 변화가 일어났어요. 비파형 동검에서 세형 동검으로의 변화가 바로 그것입니다. 비파형 동검은 이름 그대로 비파처럼 생긴 동검인데 특이하게도 검신과 자루를 따로 만들어서 조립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중국의 동검들은 대부분 검신과 자루를 한 번에 주조하는 방식이었는데 비파형 동검은 완전히 다른 제작 방식을 사용했던 거죠. 검신의 중앙에는 동물의 등뼈처럼 도드라진 마디가 있고 검날 중앙에는 돌기부라는 특별한 부분이 있어요. 이런 특징들은 다른 어떤 문화권의 청동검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고조선만의 독특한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한반도에서는 비파형 동검의 거푸집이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반면 세형 동검의 거푸집은 영암, 개천 용흥리, 용인 초부리 등 여러 곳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비파형 동검은 주로 요서나 요동 지역에서 제작되어 한반도로 들어온 수입품이었지만 세형 동검은 한반도에서 직접 제작한 국산품이었다는 것입니다. 세형 동검 제작 기술을 더 자세히 보면 정말 놀라워요. 거푸집을 만들 때 사용된 점토의 성분을 분석해보니 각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점토를 사용했음이 밝혀졌거든요. 이는 각 지역에서 독자적으로 세형동검을 제작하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세형동검의 합금 비율도 지역마다 약간씩 달랐어요. 어떤 지역에서는 주석 함량을 높여서 더 단단한 동검을 만들었고, 다른 지역에서는 구리 함량을 높여서 더 유연한 동검을 만들었습니다.
세형동검의 등장은 단순히 기술적 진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비파형 동검이 주로 권력의 상징이나 의례용으로 사용되었다면 세형동검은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진짜 무기였거든요. 비파형 동검의 곡선형 날은 실제로는 그리 날카롭지 않았지만 세형동검의 직선형 날은 훨씬 예리하고 실용적이었습니다. 실제로 세형동검으로 베어낸 흔적이 남아있는 인골들이 여러 유적에서 발견되고 있어요. 하지만 고조선의 진짜 놀라운 점은 청동기 기술이 아니라 국제무역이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조선은 모피무역의 중심지였다는 사실이 밝혀지고 있어요. 이는 정말 교과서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내용입니다. 중국 춘추시대의 정치가 관중이 지은 관자라는 책에 문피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문피는 호랑이나 표범 같은 얼룩무늬 맹수의 가죽을 뜻하는데 이것이 고조선의 특산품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당시 중국의 지배층들에게 모피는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권력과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특히 추운 북방 지역에서 나오는 고급 모피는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피의 산지와 고조선의 중심지가 상당히 떨어져 있었다는 점입니다. 호랑이나 표범 같은 맹수들은 주로 백두산 일대의 험한 산간 지역에 서식했는데 고조선의 중심지는 평야나 강 유역에 있었거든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고조선은 직접 사냥을 해서 모피를 얻은 것이 아니라 산간 지역의 부족들과 평야 지역 그리고 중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했다는 것입니다. 모피무역의 구체적인 과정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먼저 백두산 일대에서 모피를 얻기 위해서는 그 지역 부족들과의 관계가 중요했어요. 이들은 대부분 수렵민족이었는데 고조선과는 완전히 다른 생활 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조선이 이들과 안정적인 교역 관계를 유지하려면 상당한 외교적 노력이 필요했을 거예요. 아마도 고조선이 이 지역 부족들에게 청동기나 철기, 곡물 등을 제공하고 대신 모피를 받는 형태의 교역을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모피 무역의 증거가 바로 명도전입니다. 명도전은 전국시대 연나라에서 사용된 청동화폐인데 한반도 서북부와 압록강 일대에서 대량으로 발견되고 있어요. 특히 오십 개에서 수천 개씩 한꺼번에 매장된 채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당시 이 지역에서 대규모 상업 활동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명도전의 발견 패턴을 자세히 보면 더욱 흥미로워요. 가장 많이 발견되는 곳은 압록강 하구와 대동강 하구 지역인데 이는 이 지역이 해상교통의 요충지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명도전과 함께 발견되는 다른 유물들을 보면 중국산 철기나 토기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는 모피만이 아니라 다양한 물품들이 교역되었음을 시사합니다. 명도전이 대량으로 발견된다는 것은 단순히 중국과 교역을 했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화폐가 대량으로 유통된다는 것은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무역 관계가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무역을 관리하고 통제할 수 있는 강력한 정치 조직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기원전 사 세기경부터 서북한 일대에서 명도전이 집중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이는 고조선이 연나라의 침공으로 중심지를 평양으로 옮긴 시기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즉 고조선이 영토를 잃었지만 모피무역이라는 새로운 경제적 기반을 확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고조선의 국제적 위상을 보여주는 더 놀라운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청동거울, 특히 다뉴경의 기술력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논산시에서 발견된 정문경은 당시 학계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지름 이십일 점 이 센티미터의 청동거울에 무려 일만 삼천여 개의 선이 영 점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정교하게 새겨져 있었거든요. 이 정도의 정밀도는 현대의 기준으로 봐도 놀라운 수준입니다. 확대경 없이는 제대로 볼 수도 없을 정도로 세밀한 문양들이 기하학적으로 완벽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거울의 청동 합금 비율이 구리 육십오 점 칠 퍼센트, 주석 삼십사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이는 기원전 십이 세기 중국 문헌 주례고공기에 기록된 거울을 만드는 황금 비율과 거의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이 정문경을 제작하는 과정을 상상해보면 정말 놀라워요. 먼저 완벽한 원형의 거푸집을 만들어야 했고, 그 안에 영 점 삼 밀리미터 간격으로 일만 삼천여 개의 선을 새겨야 했습니다. 이런 정밀 작업은 고도로 숙련된 장인이 아니면 불가능해요. 그리고 이런 장인을 양성하고 유지할 수 있는 경제적 기반과 사회 시스템이 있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엄청납니다. 고조선의 청동기 제작자들이 단순히 경험에 의존해서 청동기를 만든 것이 아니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런 기술이 중국에서 전래된 것이 아니라 고조선에서 독자적으로 발전시킨 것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중국의 청동거울이 주로 동물이나 신화적 모티프를 사용한다면 고조선의 다뉴경은 기하학적 문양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런 차이는 단순한 기술적 차이가 아니라 문화적, 종교적 차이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청동거울은 고대 사회에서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권력의 상징이자 종교적 의례도구였거든요. 고조선의 다뉴경이 독특한 형태를 가진다는 것은 고조선만의 독특한 정치적, 종교적 이데올로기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뉴경과 비파형 동검의 조합은 요서 지역에서 시작되어 요동, 한반도, 심지어 일본 규슈 지역까지 퍼져나갔어요. 일본에서 발견되는 야요이 시대의 청동거울들 중에는 고조선 계통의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는 고조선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문화 네트워크가 동북아시아 전체에 형성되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네트워크는 단순한 물품 교역만이 아니라 기술과 이데올로기까지 공유하는 매우 정교한 시스템이었다고 합니다. 비파형 동검과 다뉴경을 매개로 해서 청동기 제작 기술이 전파되었고, 동시에 권력의 상징이나 종교적 관념도 함께 전해졌던 거죠. 위만조선 시대에 이르면 이런 국제적 성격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위만조선은 주변국들의 중국 교역을 통제하는 매우 정교한 외교 전략을 구사했어요. 특히 남쪽의 진국이 한나라와 직접 교역하려고 하면 이를 막고 반드시 조선을 통해서만 교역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현대로 치면 독점 플랫폼 비즈니스와 같은 개념이었어요. 위만조선이 중개무역의 모든 이익을 독점함으로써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던 거죠. 이런 경제적 번영을 바탕으로 위만조선은 철기 기술을 도입하고 군사력을 강화해서 한나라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강력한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철기 기술의 도입은 농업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철제 농기구를 사용하면 더 넓은 땅을 더 효율적으로 경작할 수 있었거든요. 이는 인구 증가와 경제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위만조선 시대의 유적들을 보면 이전 시기보다 훨씬 큰 규모의 취락들이 나타나는데 이는 농업 생산력 증가의 결과로 보입니다. 위만조선의 군사 기술도 상당한 수준이었어요. 철제 무기는 물론이고 성곽 축조 기술도 매우 발달했습니다. 왕검성의 경우 이중 성벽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외성과 내성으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외성은 적의 일 차 공격을 막는 역할을 했고 내성은 최후의 방어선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성곽 구조는 후에 고구려의 성곽 건축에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그리고 위만조선의 외교 정책도 매우 정교했어요. 한나라와는 표면적으로는 우호관계를 유지하면서도 북쪽의 흉노와도 연결고리를 만들어 두었거든요. 이는 일종의 균형 외교였어요. 한나라가 너무 압박해오면 흉노 카드를 꺼내들 수 있었고 반대로 흉노가 위협적이 되면 한나라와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성공이 위만조선의 멸망 원인이 되기도 했어요. 한나라 입장에서는 위만조선이 너무 강해져서 위협적인 존재가 되었거든요. 특히 한무제는 대외 팽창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위만조선이 이런 정책의 걸림돌이 되었어요. 기원전 백구 년 한나라가 위만조선을 침공하기 시작했을 때 위만조선은 약 일 년간 저항했어요. 이는 당시로서는 상당히 긴 기간이었습니다. 한나라가 육군과 수군을 동원한 대규모 침공이었는데도 위만조선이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강력한 군사력과 견고한 방어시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왕검성 공방전은 정말 치열했습니다. 한나라 군대가 왕검성을 포위했지만 쉽게 함락시킬 수 없었거든요. 결국 성 안에서 내분이 일어나고 우거왕이 죽임을 당하면서 위만조선이 멸망하게 되었지만 만약 내분이 없었다면 더 오래 저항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고조선의 팔조법을 보면 당시 사회의 복잡성을 알 수 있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하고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물로서 갚으며 도둑질한 자는 잡아다 종으로 삼는데 용서를 받으려면 많은 돈을 내야 한다는 세 개 조항만 전해지지만 이것만 봐도 놀라운 점들이 많아요. 첫째, 사형제도가 있었다는 것은 강력한 중앙 권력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둘째, 상해에 대한 배상을 곡물로 한다는 것은 농업이 발달했고 곡물의 가치가 사회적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이에요. 셋째, 절도범을 노예로 삼는다는 것은 이미 신분제 사회가 형성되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돈으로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은 화폐 경제가 어느 정도 발달했다는 뜻입니다. 즉, 팔조법은 고조선이 이미 기원전 수세기 전부터 왕과 귀족, 평민, 노예로 구성된 계급 사회를 갖추고 있었으며 농업과 상업이 발달한 복합적인 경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위만조선이 멸망한 후 한나라는 네 개의 군현을 설치했어요. 낙랑군, 임둔군, 진번군, 현도군이 그것인데 이 중에서 낙랑군이 가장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세 개 군현은 얼마 지나지 않아 폐지되거나 다른 곳으로 이전되었어요. 이는 고조선 유민들의 지속적인 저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고조선의 지배층 일부가 한반도 남부로 이주했다는 것이에요. 이들은 기존의 삼한사회에 새로운 기술과 문화를 전파했습니다. 금강 유역에서 발견되는 다뉴세문경과 초기 세형동검의 조합이 바로 이런 고조선 유민들의 이주를 보여주는 증거로 여겨지고 있어요. 이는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고조선의 선진 문화가 한반도 전체로 확산되면서 삼한 그리고 후에 삼국시대의 기반이 되었거든요. 특히 백제의 경우 고조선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백제의 초기 중심지인 한강 유역에서 발견되는 유물들 중에는 고조선 계통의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고구려도 마찬가지예요. 고구려는 고조선의 직접적인 후계자를 자처했거든요. 하지만 아직도 고조선에 대해서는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가 많아요. 가장 큰 문제는 고조선 자체에서 남긴 문자 기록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명도전이나 진과 같은 극소수의 한자 유물을 제외하면 고조선에서 문자가 사용되었다는 증거가 거의 없어요. 이는 고조선 연구의 큰 한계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고조선 연구의 가장 큰 문제는 국제적 협력이 부족하다는 점이에요. 고조선의 핵심 지역인 중국 동북부와 북한 지역에서의 발굴이 제한적이거든요. 지금까지도 중국과 일본 학계에서 고조선에 대한 고고학적인 연구는 지난 백여 년간 사실상 없었어요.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의 어용학자들은 평양 일대를 조사하면서 의도적으로 고조선의 유적과 역사를 찾아보지 않은 채 낙랑에만 연구를 집중했거든요. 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한국의 고고학 기술이 발전하면서 기존에 발견된 유물들을 새로운 방법으로 분석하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과학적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청동기의 성분이나 제작 기법을 밝혀내는 연구들이 흥미로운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은 발굴과 연구를 통해 고조선의 진짜 모습이 드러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북한 지역과 중국 동북부 지역에서 국제 공동 발굴이 이루어진다면 정말 놀라운 발견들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고조선의 왕릉이 발견되거나 대규모 도시 유적이 발굴되거나 문자 자료가 나온다면 우리의 고조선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고조선의 모습은 어떠셨나요? 교과서에서 배운 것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고조선은 단순히 우리 역사의 시작이 아니라 동북아시아 고대 문명의 핵심이었습니다.
세 번의 중심지 이동을 통해 변화하는 국제 정세에 적응했고, 모피무역으로 국제적 부를 축적했으며 세계 최고 수준의 청동기 기술을 보유했고 정교한 법률과 행정 시스템을 갖춘 선진 국가였어요. 그리고 그 유산은 고조선이 멸망한 후에도 삼한과 삼국시대로 이어져 우리 문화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되는 고고학 발굴을 통해 고조선의 더 많은 비밀들이 밝혀질 것입니다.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만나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역사로 읽는 대한민국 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